오늘의 실검 소식입니다. 루나코인이 10만원대에서 1원대로 급격하게 폭락했습니다. 한국산 가상화폐 루나와 스테이블 코인인 테라 USD 가격이 최근 며칠 새 99%나 폭락하면서 시장 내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들은 해당 종목을 유해 종목으로 지정하고 입출금을 제한하는 등 조치를 취했는데요. 13일 오후 3시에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 BTC 마켓에서 1루나 가격은 0.0000000033BTC로 지난 6일 0.0021BTC에서 99.999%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달 1일만 하더라도 루나는 10만원대에 거래됐으며 6일 즈음부터 하락하다 9에서 10일 폭락했습니다. 이에 업비트와 빗썸은 지난 11일 루나를 유해 종목으로 지정했고 이날 입출금을 중단했습니다. 빗썸에선 루나 가격이 2,700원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지난 11일부터 신규 입금이 제한된 영향입니다. 코인원과 코빗도 지난 10에서 11일 입출금을 중단했으며 국내외 추이를 모니터링 한다는 방침입니다. 루나와 테라는 애플 엔지니어 출신인 30살 권도형 최고 경영자가 설립한 블록체인 기업 테라폼랩스가 발행하는 가상화폐입니다. 테라는 코인 한 개당 가치가 1달러에 연동되도록 설계됐습니다. 하지만 최근 테라 시세가 1달러 아래로 내려가며 자매 코인인 루나가 급락했는데요. 이에 테라가 또 하락하는 악순환인 죽음의 소용돌이 현상에 말려들면서 이 같은 대폭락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사태는 심각합니다. 가상화폐 시장에선 시가총액 10위권에 들었던 종목이 한 번에 무너지면서 발생한 투자 심리 위축이 다른 종목들로까지 번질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루나발 폭락으로 손실을 본 투자자들이 비슷한 성격의 알트코인을 매도하면서 시장 전반의 하락을 가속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입니다. 심지어 업계에서는 가상화폐 시장이 본격적 침체기에 접어들 가능성까지 나옵니다. 권 대표가 테라를 지원하기 위해 만든 비영리단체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가 수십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보유 중인데 테라 유동성 공급을 위해 비트코인을 대량 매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실검킹이었습니다. 킹아.